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호텔에 왔어요. 호텔에서 하루 잘 거예요. 환절기여서 피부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기초 화장품을 바르면서 얘기 좀 해보려고요. 여러분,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사십 대 중반이 되고 좀 있으면 또 오십 대가 되잖아요. 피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심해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요즘 좀 늙긴 했는데 이 피부의 건조함, 피부의 처짐, 피부 모공, 겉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안에서 속당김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돼서 화장품을 되게 신중하게 골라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화장품을 발견했는데 너무 좋아요. 이 스푼이 이렇게 돼 있어. 그냥 플라스틱 막 그런 스푼이 아니라 되게 예쁘죠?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푸는 거야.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이스크림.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 진짜. 제가 화장품을 진짜 많이 쓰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화장품 그 어떤 것보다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 우와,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고효능 인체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이에요. 스템벨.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 두 개인데 이게 토너 바르고 로션 바르고 매끈매끈 진짜 촉촉해졌어. 이것도 플라스틱이 아니어서 너무 좋아요. 백화점 가면은 직원분들이 서 계시다가 지나갈 때 핸드로션 이렇게 손에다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발라보고 어? 이렇게 놀래잖아요. 완전 그거야. 완전 그거. 완전 너무 부드러워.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이렇게 스템벨 제품은 일 대일 뷰티 플래너 상담을 통해서 나의 피부에 맞는 뷰티 제품을 추천받을 수 있나 봐요. 근데 이거는 진짜 좋다. 박주미가 광고 모델이거든요. 나도 박주미 피부처럼 될 수 있을래나? 스템벨 쓰면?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좋아요. 환절기잖아요. 엄마라든지 이모라든지 언니라든지 스템벨 크림은 하나 선물해 주시면 진짜 써보고 진짜 감동받을 것 같아요. 종근당 건강의 엄격한 기준과 과학적으로 입증된 포뮬러로 탄생한 고효능 인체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 스템벨이라서 이렇게 이름이랑 연령대 하고 핸드폰 주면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뷰티 플래너 분께서 전화하시나 봐요. 나는 사십 대고 그러면 이렇게 뷰티 플래너분께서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스템벨의 독자적인 포뮬러 인체줄기세포 배양액이에요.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이 피부에 수분감을 부여해준대요. 수용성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데 체내에 존재하는 타입의 콜라겐과 유사한 구조의 콜라겐 성분이 피부 안에 들어간대요. 아무거나 쓸 순 없잖아요. 피부 진짜 좋다. 스템벨 크림 바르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발라놓고 웃음이 나온다니까? 왜 이렇게 부드러워? 하면서 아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렇게 웃음이 나온다니까? 너무 예쁘다 피부.
식물, 식물 줄기세포 화장품은 봤지만 인체 줄기세포 배양의 화장품은 처음 써봤어요. 피부가 시간을 거슬러 가는 느낌?
제가 이렇게 두 개 썼거든요. 다른 제품도 있나? 스템벨 밤이 있고 스템벨 극세사 마스크 시트가 있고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 제가 피부 시술을 많이 해봤잖아요. 진짜 많이 해봤는데 내린 결론은 데일리 마스크팩이거든요. 모든 얘기가 다 함축돼 있는 것 같아요. 데일리로 마스크팩을 하는 여자는 얼마나 부지런하겠어요. 진짜 귀찮아서 그게 못할 짓인데 데일리로 마스크팩을 매일 붙이고 피부 관리를 한다는 여자는 정말 피부 관리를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여자가 되는 거야. 그런 의지라면. 매일매일 마스크팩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귀찮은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데일리로 마스크팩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리고 낮에는 좋은 화장품 쓰는 게 피부에는 제일 좋은 거예요. 시술받고 치료받고 그러기 전에 피부관리는 스템벨로 해보세요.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깐달걀이야 진짜. 피부가 진짜 좋아. 이거는 우리 엄마한테도 선물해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도 엄마한테 선물하세요. 다가오는 봄에, 삼월 달에. 봄이 돼야지 내가 진짜 한 살 먹는 걸 느끼고 환절기니까 피부가 거칠어지고 피부관리에 더 신경 쓰는 때가 오잖아요. 그때 선물해주시면 진짜 감동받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한번 쓱 이 느낌만 봐도 아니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박주미 한번 따라해볼까? 똑같죠? 피부가. 같은 스템벨 쓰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생크림이었어요.